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읽읍시다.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칠 페이지고요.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제가 봉독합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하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도 제목이 되고 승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삶의 방식이죠. 사랑으로 살아라. 평안하게 살아라. 그리고 또한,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세 가지. 사랑으로 살고 평안을 누리면 감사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삶의 방식입니다. 이렇게 좀 사랑스러운 눈으로 바라보고 살아가십시다. 네? 네. 마음의 평안을 누리십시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평안을 누립시다. 또 감사하는 자가 됩시다. 감사. 결국 감사가 승리의 비결이에요. 감사는 저절로 되는 걸로 이렇게 느껴지지만, 물론 감사의 은사 차원에서 감사하는 마음이 주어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대부분의 감사는 결정하는 겁니다. 감사 결정이죠. 감사하기로 하자. 감사해야 된다. 감사해야만 한다. 감사한다. 이렇게 감사는 마음의 결정이 돼야 감사할 수 있죠. 제가 지난 추수감사절에 그 미즈노 겐조라는 분을 소개했죠. 미즈노 겐조라는 눈 깜빡이 시인인데, 그분은 눈을 깜빡이면서 글을 써야 되는, 그 눈을 깜빡하는 걸로 글자를 이렇게 어머니가 짚어주면 거기다 깜빡하면 그거 쓰고 또 깜빡하면 기역 니은 하는 것처럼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책을 몇 권을 내고 시를 쓰는 시인입니다. 열한 살에 어, 병이 걸려가지고 열한 살에 뭐 몸을 완전히 못 쓰게 됐어요. 듣는 거, 보는 거, 말도 못하고 되고, 정신은 멀쩡한데 온몸은 마비된 그런 정말 최악의 장애를 입게 됐는데, 열한 살에 그랬다가 사 년 후에 예수 믿게 됐어요. 전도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전도가. <clears throat> 어느 목사님의 전도로 예수를 믿고는 성령이 임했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난 다음에 뭐 교회를 나가봤습니까? 무슨 일을 해봤습니까? 뭐 뭘 배워봤습니까? 그냥 그 목사님이 오셔서 계속 가르치는 내용을 가지고 이제 신앙의 본질을 찾고, 그러고는 그의 마음속에 감사하는 자가 된 거예요. 감사를 하기로 한 거예요. 감사를 하기로 하는 거예요. 감사를 하기로. 어, 여러분 감사를 결정하십시오. 감사하기로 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았더니 멋지게 살았어요. 책을 낼 수가 있었고 에너지가 생기고 힘을 얻고 좋아지는 역사가 있었죠. 그분이 쓴 책 이름이 감사는 밥이다예요. 나는 그런 철학적 표현을 보면서 야, 감사는 밥이다. 야, 진짜 그 뭔 뜻인가 했을 거예요. 그죠? 감사는 밥이다. 매일 우리 밥 먹어야 되잖아요. 밥이 생명이잖아요. 밥을 매일 먹잖아요. 그것도 한 번만 먹나? 막 두 번, 세 번, 막 어떤 사람 다섯 번 먹는 사람도 있고. 막 밥을 꼭 먹어야 되잖아요. 꼭 먹어야 돼요. 밥 안 먹으면 약해지고 밥 안 먹으면 죽잖아요. 근데 미즈노 겐조가 던진 그 투박한 한마디, 감사는 밥이다. 이건 감사 안 하면 죽는다는 거예요. 감사가 생명이라는 거예요. 꼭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꼭 감사해야 된다. 그런 감사는 밥이다. 아, 참 멋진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 감사는 밥입니다. 감사 먹읍시다. 감사를 결정하고 살아야 돼요. 감사는 저절로 되지 않아요. 감사하기로 하는 거예요. 그냥 감사하자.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감사하는 거야. 이렇게 감사를 결정하고 살아야 돼요. 뭘 봐도 감사거리를 찾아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셨죠? 감사거리라서 감사가 아니라 모든 일에 감사하기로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를 하면 정말 좋아져요. 적어도 감사는요, 세 가지 정도를 우리에게 은혜로, 감사가 올 때는 꼭 같이 오는 게 있는데, 하나는 뭐냐? 신앙적인 유익이에요. 믿음을 온전하게 만드는 게 감사예요. 결국 그 사람의 신앙의 평가는 감사의 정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정말 그렇습니다. 나도 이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충만하고 바르게 걷고 있는가 바르게 살고 있는가를 점검하는 척도가 내가 지금 감사하고 있나 불평하고 있나 보면 틀림없어요.
좋을 때는 감사가 있어요. 근데 이게 신앙이 떨어지고 사람이 어? 뭐가 영적으로 좀 이렇게 열, 약해지면 뭐부터 나타나냐면 평가를 시작해요. 분석을 시작해. 이 목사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분석부터 하는 거예요. 우리 마누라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평가부터 하는 거예요. 그, 그 속에 무엇 너무 헤아리는 헤아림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막 이런저런 일들을 보면서 막 꼴시럽기도 하고 막, 어? 화도 나고 속도 상하고 그 불행이 멀어져 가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은혜로 충만할 때는요, 다 좋아 보이고 다 감사해 보이고 어? 은혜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행복하지요. 그게 더. 여러분, 감사는 신앙이에요. 감사는 신앙. 여러분, 좋은 신앙인 되고 싶으시죠? 감사하는 신앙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면 됩니다. 감사하면. 안 좋을 때 더 감사하세요. 안 좋을 때. 제가 <clears throat> 지난주에 언제야? 우리 그 후배 목사를 만났어요. 그 애틀란타에서 사역하던 이승훈 목사, 대전의 목사인데, 제가 어머니 그 생신 때문에 대전 갔다가 어, 전화 와가지고 식사 한번 하자고, 아, 사모하고 같이 나온다고 그래서 우리 그, 그러자 해가지고 만두 전골을 같이 먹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참 희한해요. 미국에서 수십 년을 살았고 제가 뭐 일 년에 몇 번씩을 그런 와중에도 만났던 아주 절친인데, 이렇게 따로 만나가지고 이렇게 쉴 때 이럴 때 뭐 호텔에서 같이 이제 자면서 이렇게 침대에 누울 때 일어날 때 앉을 때 입에서 큰 뭐, 어, 감사, 아, 좋다, 감사, 감사하네요, 아, 좋다, 형 좋지? 아우, 감사해, 이래요. 아따, 그 양반 참 감사가 엄청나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제는, 요번에는 안 그러더라고. 그냥 뭐 표정은 좋고 다 좋은데. 그래서 내가 이렇게 분석이 됐어요. 수십 년 친구니까, 뭐 동생이지만 수십 년 친구니까 분석이 됐는데, 아, 그랬구나. 그 친구가 입에 감사를 달고 의지적으로 감사해. 좋아, 좋다, 어, 좋다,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이럴 때는 진짜 어려울 때야. 보니까 교회 어렵고 힘들고 문제 생길 때 의도한 거야. 의도. 내가 보니까 그래. 한국에 나왔을 때, 뭐 그때 만났을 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꼭 그런 건 아닐 수도 있겠지만 진짜 어렵고 힘들 때 정말 교회가 막 위기에 빠지고 막 목사가 교회 위기처럼 힘든 게 어디 있겠어요. 그런 상황이고 막 그럴 때는 감사를 계속 선포하는 거야. 감사를.
결국 다 이겼잖아요, 지금. 다 이기고 뭐 미국 목회가요, 지금 뭐, 뭐 몇천 명 모이던 교회였으니 얼마나 일이 많았겠어요. 이 목회가 너무 힘들어요. 힘들고 분명해요. 거기는 개념이 많이 달라서. 그래서 한국으로 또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어, 이제 마지막 사역들을 이제 쭉 해나가고 있는데, 요즘은 감사하라는 말을 별로 많이 안 하더라고. 근데 감사해 보여. 감사하고 뭐 내가 그래서 그 사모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얼굴 세포가 달라진 것 같다고. 너무 평안하고 행복하게 사역을 하니까 얼굴 세포가 달라진 것 같다고까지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어 감사해. 어 감사. 감사합니다. 이걸 잘 안 해서 아 그래. 여러분 힘들 때 있잖아요. 어려울 때, 버거울 때, 지칠 때 일부러 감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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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론 평안하고 행복할 때도 감사해야죠. 항상 하세요. 그럴 때도 하는데 정말 힘들 때, 감사하기 어려울 때 감사를 결정하고 감사를 선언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적어도 감사는 두 번째로, 첫째는 믿음을 더 완전하게 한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생활을 윤택하게 해줘요. 감사하면 감사거리가 많아져요. 진짜예요. 불평하면 불평거리가 많아져요. 부르면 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부르면 온다. 다시 부르면 온다. 감사 부르면 감사 와요. 감사요! 그러면 감사가 오는 거예요. 얼씨! 그러면 얼씨가 와요. 불평 부르면 불평이 오는 거예요. 하다못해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도 부르면 온다, 오잖아요. 그렇죠? 아이들도 아야 하고 부르면 오잖아요. 감사 부르면 감사 오고요. 불평 부르면 불평 오고요. 쌈 부르면 쌈 와요. 욕 부르면 욕 오고요. 사람이요, 그 단어가 중요하대요. 그래서 단어가 어느 뭐 누가 그 저기 뭐 영상 같은 거 이렇게 봤더니 어느 나라는 뭐 그 질투가 없대. 질투가. 왜 그런가 봤더니 그 부족의 단어에 질투라는 단어가 없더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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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그런 거. 어, 어디는 뭐 또 뭐가 없다고 그러더라고. 그런 그 단어가 없더래요. 그러면서 그 학자가 얘기하는데 부르지 않는 단어로 규정해서 부르지 않는 거는 없어진다는 거죠. 그렇게 안 한다는 거죠. 우리가 늘 감사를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살, 삶이 윤택해져요. 좋아진다니까요, 진짜요. 인간관계도 매끄러워지고요. 사람이요, 딱 보면 알아요. 저 사람 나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저 사람 요새 좋은지 안 좋은지, 지금 뭐 얼굴이 편한지 안 편한지. 괜찮아. 그래도 안 괜찮은 거 뻔하지 뭐. 그런 거요. 근데 감사가 있는 사람은 확 가까워지고 싶어요. 같이 있고 싶어요.
깨달아지세요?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좋아지는 거예요. 가정이 행복해지고 관계가 좋아지면 그게 최고죠. 그러면서 돈도 굴러 들어와요. 감사하면 돈 들어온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감사가 정말 좋은 능력이에요. 오병이어 사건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작은 것 놓고 감사했잖아요. 그러니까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역사가 나타났지요. 더 큰 감사를 주십니다. 감사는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풍성하게 합니다. 꼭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시기니까 감사해야 돼요. 계속 감사해야 돼요. 감사해요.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세 가지라고 그랬죠. 하나는 우리의 미래를 밝게, 내일을, 내일의 축복의 문을 여는 게 감사예요. 오늘뿐이 아니라 내일 좋아지는 게 감사를 쌓아, 쌓아가는 거예요. 감사의 적금을 드십시오. 계속 감사하면 내일 좋아져요. 내가 그 다섯 가지 복을 기도하고 축복하면서 그 꼭 하는 게 번성의 복이죠. 오늘보다 내일이 더 잘 되고 당대보다 후대가 잘 돼요. 그 번성의 복의 문을 여는 열쇠를 알려드릴까요? 감사예요. 내가 감사하는 그 복이, 내가 감사한 그것이 자녀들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미래가 열리는 거예요. 내일이 잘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감사의 능력이고 감사의 힘인 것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의 미래는 보장됩니다. 오늘도 감사하십시오. 한순간이라도 놓치지 마세요. 뺏기지 마세요. 늘 감사하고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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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면서 그러고 살아가십시오. 오늘 <clears throat> 아침에 저는 무릎이 좀 약해요. 체중이 많이 나가니까 이제 그러면 옛날부터 그랬어요. 옛날부터 무릎 쪽이 좀 그렇고 그래서 운동을 특별히 할 때가 아니면 가능하면 차를 탑니다. 걸어 다니면 이 컨디션이 좀 안 좋아지고 막 무릎이 그랬는데 오늘 차를 타려고 이제 주차장에 왔는데 차 타기도 힘들고 그런데 겨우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제 차 문을 열는데 차 키를 안 갖고 왔어. 아이구야, 키를 안 갖고 왔구나. 짐은 들고 키를 안 갖고 와서 어떡할까 하다가 걸어보자. 걸어왔어요. 예? 이, 그 키 가지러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것보다 걸어오는 게 훨씬 빠를 것 같고, 특히 우리 교회는 엘리베이터가 있잖아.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바로 올라오면 되니까 걸어왔어요. 걸어오면서 괜찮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무릎이 조금 시큰하긴 했었는데, 야, 그 언덕길을 그렇게 그냥 쭈르륵 걸어 내려오고, 우리 집사람도 발걸음이 빨라. 걸-, 쫓아오는데 아주 급하게 들고 막 이렇게 막 오는데도 너무 감사한 거야. 걸어서 그 언덕을 내려오고 그 툭툭툭 빠르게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오는 게 너무 감사하다, 감사하다. 재작년만 해도 진짜 어? 너무 아파가지고 힘들었는데 그냥 쑥 걸어올 수 있는 이 일이 감사하다, 감사하다. 감사가 먼저 들더라고요. 감사를 늘 훈련하고 있는데 잘 안 되는 스타일이죠. 내가 좀 분석적인 것이 많아가지고 사람이 못 됐는데, 근데 계속 저는 감사하려고 노력해요. 감사하고 감사하고. 근데 좋아지는 것 같아요. 나는 내, 나, 나의 내일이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 내일이 더 좋아질 것이라고 저는 믿어요. 하나님께서 내 사역의 모든 것들을 열어주시고 복되게 하시는 그 은혜들, 그 굳이 뭐 하나님의 다 은혜인데 굳이 한 가지 이유가 뭔가를 더 좋아지는 은혜를 이유가 뭔가를 한 가지를 말한다면 감사를 결정하고 사는 거죠. 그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감사하기로 하는 거죠. 잠깐 불뚝했다가도 탁 정신 차리고 감사를 다시 회복시키고, 조금 짜증났다가도 또 탁 정신 차리고 감사하지 하고 쳐서 복종시키는 그 감사를 결정하고 감사하기로 하고 살아가는 그 은혜가 이렇게 내일의 복으로 또 나타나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 밥입니다. 감사는 밥입니다. 감사하기로 결정합시다. 힘들 때 더, 더 감사합시다. 감사하고 감사해서 우리의 믿음을 더 온전하게 하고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우리의 미래를 밝게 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이 우리의 삶의 지표가 되고 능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는 밥이다 외쳤던 미즈노 겐조의 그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생명 얻게 하시고, 감사하고 힘을 얻게 하시고, 감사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우리의 생활을, 우리의 미래를 확실하게 밝혀주는 감사, 그 능력을 경험하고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결정하고 삽니다. 감사의 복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감사를 결정하는 기도 드리고 감사로 승리하는 귀한 날 <clears throat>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능력되기를 원합니다. 잘 되게 하시고 하나님 감사를 결정하게 하시고 감사하기로 마음 먹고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감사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은사를 나리워 주시옵소서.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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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의 역사가 온전히 나타나게 하시고 감사로 인하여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를 뺏어가는 악한 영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당하여 떠나갈지어다. 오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감사로 충만하게 하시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온전히 나타나게 하시고 감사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학교를 축복합니다. 대한민국을 축복합니다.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고 저들의 삶과 신앙과 사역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고 감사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